자, 등고선 잔삭에서 경로를 생성했는데요. 보니까 바닥에도 생성이 됐네요. 어, 여기도 약간 완만한 영역이 있구나. 바닥에 생성이 됐는데 바닥에 생성된 경로는 어, 빼볼까 싶기도 한데요. 어, 그쵸? 어, 그래서 그 공구 중심 영역을 경로를 안 보이게 하고 지금 이 면을 그리기에서 커브에서 모든 끝단 기능을 이용을 해서요. 바닥면을 찍어서 이 엣지 부분을 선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선으로 바꿔서 지금 얘가 필요하거든요. 얘를 지금 이제 바운더리로 하려고 하거든요. 얘를 가지고 바운더리 할 건데 얘를 가지고 할 건데요. 어, 그 바닥 부분은 평엔드밀로 작업을 하고 싶어요. 바닥은. 근데 그 평엔드밀 R, R이 우리가 만약에 바닥 부분을 어, 십육 파이짜리로 작업한다면 팔 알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지금 이게 R이 얼마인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어, 가령 이제 우리가 여기다가 음, 십육 파이짜리 볼로 한다 그러면 한 이 부위까지는 얘가 이제 평면 되면 십육 파이짜리 평으로 작업하면 얘가 이렇게 지나갔을 때 이 부위는 이제 작업이 안 되잖아요. 평탄 작업이. 어, 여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지금 어, 십육 파이짜리를 가지고 여기를 윤곽 가공으로 돌려줘요. 공구를 이제 평엔드밀이죠. 아, 팔 파이짜리 있긴 한데 이걸로 할까? 음, 어, 팔 파이짜리가 있긴 해요. 어, 그냥 이걸로 하죠. 그러면 이걸로 하는 걸로 해서 그 컴퓨터로 체크하고 그냥 연결 조건에서는 증분으로 다 영영을 주고요. 얘를 만약에 경로를 내가 생성을 했어요. 생성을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됐는데, 어, 여기가 지금 R이 만들어져야 되는데요. 그쵸? 응. 이렇게 하고 나서 지금 이제 경로를 생성을 한 거죠. 생성을 했는데 현재 이 경로를 선으로 바꿀 수 있어요. 저장을 누르면 얘가 선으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이 부위를 좀 복잡해지는 것 같긴 한데 경로를 안 보이게 해놓고 지금 현재 얘가 생성이 됐는데 얘를 offset을 해요. 아까 팔로 했었죠. 그러면 사만큼 offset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동해서 윤곽 offset 기능을 이용을 해서 오른쪽으로 사만큼 이렇게 offset을 하는 거죠.
이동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확인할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그 레벨에서 아까 offset을 했는데 현재 레벨에 됐나? 어, 일단은 어, 그러면 다 도형이 지금 중복되는데, 음, 제가 레벨을 달리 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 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선택을 뭐 따로따로 하죠. 어, 지금 여기도 직선 부분이 선택이 안 돼서, 자, 그러면 얘하고 알티를 다시 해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선택을 한 이유가, 음, 바닥을 만약에 팔 파이짜리 평행등으로 작업을, 평면 작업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가 작업이 안 된 영역이 생겨요. 그래서 등고선 잔삭을 할 때 얘를 바운더리로 해서 등고선 잔삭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등고선 잔삭할 때 아까 그 외곽을 영역으로 잡았잖아요. 이때 이 중심 영역을 얘로 잡는 거죠. 어, 이게 아니고 그 얘로 잡았을 때 아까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 자, 이렇게 재생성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생성이 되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좀, 좀 처리가 됐다는 얘기죠. 여기가 이제 이렇게 처리가 된 이유가, 어, 이거 할 때는 이제 스케일로 체크해 볼까요? 스케일로 체크하고 간격을 좀 촘촘하게 줘보겠습니다. 영 점 이 정도 줘볼게요. 음, 무시하고 일단 확인하겠습니다. 어, 위에 부분은 이제 그렇다 치고, 지금 이 부분에서 여기에서 이걸 왜 이렇게 처리를 했냐면은, 어, 바닥 부분을 이제 평엔드밀로 우리가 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뭐 바닥 평평한 부분을 작업하는 기능 중에 우리가 가공 경로에서 황삭에서 이제 포켓 가공에서 그런 기능이 있었어요. 포켓 가공에서 대상을 선택하고 가공 경로에서 곡면 황삭에서 포켓 가공 체크하시고 대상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역, 영역을 solid의 엣지로 얘로 선택하겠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러고 나서 이 팔 파이짜리 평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여유값은 영으로 하고 평면 영역만 작업하겠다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측면의 여유값을 영 점 일 정도를 여유를 주고 하겠다 체크한 상태에서 스텝 간격은 됐고요. 여기서 이제 뭐 일정한 오버랩을 하겠다. 내측에서 외측은 체크는 끄고 오십 퍼센트로 하겠다 체크한 상태에서 일단은 확인을 하시게 되면 이제 얘가 작업하는 것을 보면 평면에서 봤을 때요. 평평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로를 이렇게 생성을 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이렇게 작업했을 때 문제는 여기 구간이 지금 이 부분이 이 작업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 등고선 잔삭을 할 때 사실 평평한 구간은 이제 볼로 작업하는 것보단 평으로 작업하는 게 좋으니까 평으로 처리를 하는데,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이 이제 작업이 안 된 부분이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이 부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방금처럼 그 이 모서리 부위를 이렇게 처리를 해서 이 부분을 추출해 낸 거죠. 즉 등고선 잔삭을 해서 어 얘를 해서, 이게 등고선 잔삭이었나? 아닌데, 어, 얘였죠. 얘를 해서 이 부분을 처리하는 경로를 생성한 겁니다. 이렇게. 어, 뭐 여기는 사실 좀 필요가 없을 수가 있죠. 없고 이제 이 부분만 하면 되는데, 에, 뭐 여기도 뭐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처리하시면은 이제 여기에 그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이거를 어, 기존에 있는 solid로 바운드를 잡으면 이제 간혹 이제 얘를 이렇게 잡을 수도 있거든요. 어, 채 영역을 잡을 때 solid의 루프로 해서 얘를 가지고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잡았을 때와 얘와 좀 다르거든요. 이렇게 잡으면 경로가 여기서 생성이 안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잡고 어, 재생성을 했을 때와 어, 했을 때는 이제 그 이 부위가 얘하고 차이가, 아, 얘는 이 부위를 작업을 하는데 얘는 이 부위를 작업을 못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위 때문에 다시 이걸 처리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잔삭이 남기 때문에. 네, 그럴 때는 방금처럼 그 나중에 평엔드밀 사용할 그 공구를 감안해서 어, 이 부위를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